나 어른이 되면 요짱이랑 결혼할래.
그렇게 말해준 건 소꿉친구인 미사키 사요였다. 사요는 나 키도 요시키와 항상 꼭 붙어 다니던 여자애였다. 그런 그녀는 지금
여러분, 와줘서 고마워요. 이번 콘서트 신나게 즐겨봐요.
인기 아이돌이 되었다. 그렇다. 이제는 완전히 닿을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이다. 진짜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아이돌로서 성공한 그녀와는 다르게 나는 평범한 대학을 졸업하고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있다. 벌써 삼 년 정도는 그녀와 만난 적이 없다. 어쩐지 만나는 게 부담스러워져서 내가 먼저 연락을 피하게 된 것이다. 가끔씩 본가로 돌아오는 것 같긴 하지만 그런 이유 때문에 굳이 보러 가진 않는다.
요시키, 잠깐 와봐.
네. 뭐지? 집안일 도와달라는 건가? 왜?
너희 아빠는 회사 상사의 부인이 맞선 얘기를 꺼냈다지 뭐야. 네가 한번 나가보면 어때?
뭐? 요즘 시대에도 맞선이라는 게 있어?
<laughs> 요즘 시대면 뭐 어때? 너보다 세 살 정도 많은 것 같던데 정말 미인이야. 어차피 넌 여친이 생길 일도 없잖니.
그, 그, 그건 그, 그렇지만 결국 나는 생각할 시간을 가지기로 했다. 어떡하지? 솔직히 사요가 마음에 걸리기 때문에 맞선을 보는 건 내키지 않는다. 하지만 언제까지고 꿈만 꿀 수는 없는 노릇. 현실을 직시할 때가 왔는지도 모르겠다. 그래, 맞선을 본다고 해서 꼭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한번 나가보자. 이번 일을 계기로 어떠한 새로운 길이 열릴지도 모른다. 무엇보다도 나는 이제 그만 사요를 포기해야 한다. 그렇게 나는 맞선을 보기로 했다. 그리고 다가온 맞선 날. 기, 긴장된다. 이제까지 맞선은커녕 사요 말고 다른 여자랑 제대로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는 나는 상당히 긴장되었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예쁜 사람이었던데 실제로 보면 어떨까?
세키 카에데라고 합니다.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세상에 엄청난 미인이 왔다. 아니, 나 진짜로 이 사람이랑 맞선을 보는 건가?
예.
아, 세키 씨한테 정신이 팔려있던 나는 엄마의 팔꿈치에 찔리고 나서야 현실로 돌아왔다. 아, 키도 요시키라고 합니다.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나머진 두 사람한테 맡기죠.
뭐? 너무 빠르지 않아? 아직 자기소개밖에 안 했는데?
무슨 소리야. 너도 이제 이십 대 중반이잖니. 혼자서 잘해봐.
그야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렇게 예쁜 사람이랑 단둘이 있으면 긴장되는데.
저는 상관없습니다. 역시 카에데는 성격이 똑 부러진다니까. 그럼 우리는 이쯤에서 이만.
그러더니 엄마와 세키 씨의 어머니께서는 자리를 떠났다. 그 후로는 음... 어째서인지 상당히 어색한 분위기가 되었다. 나는 대화를 함에 있어서 그다지 적극적인 편이 아닌데 세키 씨도 시크한 성격인 건지 말이 없었다. 지, 집에 가고 싶다. 숨막힐 듯한 어색함에 나는 맞선이고 뭐고 집에 가고 싶어졌다.
어,
그래서 키도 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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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시죠?
너무 당황하신 거 아니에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저, 저, 저 아무렇지 않, 않습니다. <laughs> 뭐, 뭐야?
음...
왜 이렇게 쳐다보는 거지? 아니, 쳐다보는 게 아니라 째려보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얼핏 들었는데요. 혹시 아이돌인 미사키 사요를 좋아하시나요?
네? 그, 그걸 어떻게...
어떻게 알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 반응을 보아하니 사실인 것 같네요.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연애 상대로서 좋아하는 거죠?
왜, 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지? 아, 다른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하고는 결혼 못하겠다는 건가? 하긴 세키 씨는 철저해 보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게까지 경계하실 필요 없어요. 당신의 진심이 어떤지 듣고 싶은 것뿐이니까요.
진심...
당신에게 있어서 미사키 사요는 뭔가요? 어떤 존재인 거죠?
아... 옛날부터 사요랑 나는 굉장히 친했다. 이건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평생 함께할 거라고 생각했을 정도였으니까. 그 생각이 깨진 건 중학교 시절. 사요가 대형 아이돌 기획사 오디션에 합격했을 때였다. 어렸을 때부터 아이돌이 되고 싶어 했다는 걸 알고 있었기에 진심으로 축하해줬던 게 기억난다. 하지만 아이돌이 됨과 동시에 나는 고등학교에 입학했고 사요는 대도시로 이사를 가야 했기에 우리는 헤어지게 되었다. 소꿉친구인 사요가 티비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볼 때면 그녀를 응원하게 되는 동시에 점점 나와의 격차가 실감났다. 사요는 전국적으로 팬이 있는 인기 아이돌이 되었지만 나는 그들 중 한 명에 불과했으니까. 분명 그녀는 인기 배우나 인기 아이돌을 만나서 결혼할 것이다. 그렇게 되리라는 건 알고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나는 아직 사요를 좋아한다. 결국 맞선 자리에 나와서까지도 그녀를 포기하지 못한 것이다. 그러니 나한테 있어서 사요는 본래 맞선 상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신뢰가 되는 줄 압니다. 하지만 제 안에서 마음의 정리가 되었기에 대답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게 있어서 사요는 소중한 소꿉친구이자 지금도 좋아하는 여자입니다. 인기 아이돌이라는 것과는 상관없이 저는 그녀를 한 명의 여자로서 좋아합니다. 이제 이 맞선은 끝난 거겠지. 하지만 후회는 없다. 이 사람과 결혼하지 못해서 평생 혼자 살아야 한다고 하더라도 캥기는 마음을 떠안고 가는 것보다는 낫다. 오히려 후련한 기분까지 든다.
그렇군요. 그 애가 보는 눈은 있네요.
네?
슬슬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세키 씨는 손목에 찬 시계를 보더니 그렇게 중얼거렸다. 시간이 됐다니 무슨 뜻이지? 그렇게 생각하던 그때.
<laughs> 잠깐만요!
힘차게 문이 열렸다. 사, 사요? 얘가 왜 여기 있지?
요짱, 너무해. 나랑 결혼하겠다고 약속했으면서 맞선을 보러 오다니.
아니, 아, 아, 네가 왜 여기 있어? 일은?
매니저님한테 부탁해서 스케줄 바꾸고 왔지. 그저께나 되어서 맞선 얘기를 듣기도 했고 일도 밀려서 아슬아슬하긴 했지만 왜 나한테 말도 없이 맞선을 봐?
그, 그건 엄마가 얘기를 꺼내서.
어머니께서 얘기를 꺼냈다고 맞선을 본단 말이야. 내가 있는데 너무해 요짱.
사, 사요, 그, 그만, 어, 어지러워.
진정해 사요. 이러면 모든 게 다 엉망이 되잖아. 그쪽은 조용히 하세. 어? 카에데 언니?
언니?
언니가 왜 여기 있어? 오랜만이야 사요. 자초지종은 설명해줄 테니까 일단 그 멱살 좀 풀어.
세키 씨 덕분에 나는 사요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언니라니, 사요한테 언니는 없는 걸로 아는데.
맞아요. 언니라고 부를 뿐이지 자매는 아니거든요. 저랑 사요는 사촌지간이에요.
네? 그, 그럼 이건...
왜 카에데 언니가 요짱이랑 맞선을 보고 있는 거야? 그냥 오지랖 부린 거야. 이건 진짜 맞선이 아니거든. 뭐?
저희 엄마도 한패였던 거죠?
맞아요. 저희 엄마랑 이모님, 그리고 키도 씨의 어머니를 동원해서 협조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어째서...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음...
사요도 그렇고 당신도 그렇고 좀 더 본인들의 마음에 솔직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참견해본 거예요. 뭐 제가 이 일을 꾸며낸 건 맞지만요. 언니... 나는 선택권을 줬을 뿐 강요는 안 해. 사요 네가 여기 온 것도 네 선택이었잖아. 그리고 나는 키도 씨의 마음도 들었어. 이제는 둘이서 잘 얘기해봐.
그러더니 세키 씨는 자리를 떠났다. 아, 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 사요의 아까 그 모습을 미루어 보면 나를 좋아하는 건가? 그치만 인기 아이돌인데다 전국적으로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는 사요가?
요, 요짱,
어, 왜? 왜?
너는 내가 아니라 카에데 언니가 더 좋아?
어, 아니, 그럴 리가.
그치만 나랑 결혼하기로 약속했으면서 카에데 언니랑 맞선 봤잖아. 맞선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드니까 나온 거 아니야. 이 바람둥이.
아니라니까. 딱히 세키 씨가 마음에 들어서 맞선을 보러 온 건 아니야.
그럼 여긴 왜 나온 건데? 앞뒤가 안 맞잖아.
아니, 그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였다고나 할까.
너한테 남아있는 미련을 끊어내기 위해서 맞선을 보려고 한 거야.
뭐야, 왜 그런 걸 네 멋대로 결정해?
사, 사요?
요 몇 년간 나랑은 만나주지도 않았으면서 뭐? 미련을 끊어내기 위해서 맞선을 봤어? 내 마음이 어떤지는 전혀 생각도 안 하잖아.
그, 그건... 그치만 나랑 너는 이미 사는 세계가 다른데. 그럼 내가 어떻게 했어야 하는데?
그건 네 착각이야. 나는 너랑 똑같이 지구에 살고 있고 같은 나라에 살고 있어. 지금은 바로 눈앞에 있지. 그런데 왜 사는 세계가 다르다는 거야?
그야 성공한 네 입장에서는 별거 아닌 문제일 수도 있어. 하지만 내 입장에서 보면 너는 갑자기 먼 곳으로 떠나더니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거야. 다른 세계에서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도 어쩔 수 없잖아.
요짱.
말은 이렇게 해도 다 핑계지.
어...
미안해, 사요. 내가 내 멋대로 선을 그어버린 건 맞아. 솔직히 말하자면 넌 이미 나한테서 마음이 떠난 줄 알았어.
그렇지 않아. 난 지금도 널 좋아해.
그런 것 같네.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왔을 정도니까. 그렇다. 사요는 맞선 장소까지 찾아와서 나를 막으려고 했다. 그녀의 마음은 바보라도 알 수 있었다. 미안. 실망했어?
아니, 실망 안 했어.
그렇구나. 다행이다. 사요는 여전히 상냥하구나. 미안해. 나 혼자 제멋대로 굴었어. 이런 나라도 괜찮으면 네 옆에 있어도 될까?
요짱, 물론이지. 나도 네 옆에 있고 싶어.
그럼 이제부터는 당당하게 너랑 같이 있을 수 있도록 고민해봐야겠다.
어?
너랑 함께하려면 나도 대도시로 가야 하니까 좀 더 제대로 된 직업을 가져야 할 것 같아. 그렇지 않으면 너한테 기대서 살아야 하잖아.
어, 난 그래도 상관없는데.
그건 내가 원치 않아서 그래. 안 그러면 엄마랑 새끼씨도 한 소리 할 테고. 무엇보다도 내가 노력해서 사요를 편하게 살게끔 해주고 싶다.
무슨 계획이라도 있어?
계획이라기보다는 <laughs> 그냥 문득 떠오른 건데 지금부터라도 공부하면 도시에 가서 바로 직장 잡을 수 있을 법한 일이 하나 있거든.
어, 난 뭐든지 상관없어. 네가 나랑 같이 있어주겠다고 했으니까.
음, 널 위해서라도 열심히 노력할게. 적어도 네가 아이돌을 은퇴할 때까지는 해봐야지.
그럼 지금 은퇴하면 바로 결혼할 거야?
아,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적어도 연애는 할 수 있는 거지?
여보세요, 사요씨. 제 말 듣고 계신 거죠?
<laughs> 농담이야.
저, 정말?
근데 나도 이제 슬슬 나이가 있잖아. 어차피 곧 있으면 그만둬야 할 거야.
그만둘 생각인 거 맞네.
그래도 앞으로 일 년 정도는 더 해볼 생각이야.
그럼 나는 그 일 년 동안 자기 개발에 힘쓸게.
응, 기대된다. 그렇게 되면 이번 일은 없었던 걸로 해줄게.
결국 나는 어찌저찌 사요에게 용서를 받았다. 제멋대로 생각하고 행동한 나를 용서해줘서 고마울 따름이다. 그 후로 같이 우리 집에 갔는데
사요, 잘 왔어. 많이 먹고 가렴.
어째서인지 엄청난 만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어쩐지 그 가게에서는 요리 거의 안 나오더라니.
아, 어머님께서는 여전히 건강하시네.
아, 아니 왜 갑자기 포옹을...
뭐 어때? 우리는 서로 좋아하는 사이잖아. 요 몇 년 동안 널 못 만나서 네가 결핍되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보충하는 거야.
그치만 우린 아직 안 사귀잖아.
사귀는 거나 다름없지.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지 이날 사요는 무척 신이 나 있었다. 그리고 사요와 헤어진 후 나는 프로그래밍 책을 사서 공부를 시작했다. 지금의 내가 도시로 가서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려면 이게 제일 낫다는 생각이 들었다. 듣자 하니 시스템 엔지니어의 수요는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데 기술에 따라서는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다고 한다. 사요와 약속한 그날까지 남은 시간 일 년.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공부해야지. 그로부터 일 년 후
네, 사전에도 발표했듯이 저는 아이돌을 은퇴하고 가수로 데뷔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응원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가수로서의 저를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요는 아이돌을 은퇴했다. 그리고 나는 기토 언제쯤 완성되나? 오후까지는 가능합니다. 도시로 상경한 후 굉장히 바쁜 회사에 들어가 시스템 엔지니어로서 일을 하고 있다. 아직 기술과 경험은 부족하지만 어떻게든 계속 자리를 지켜내는 중이다. 다만 일하면서 피로가 쌓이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어서와, 저녁 다 됐어.
그럴 때면 같이 살기 시작한 사요가 나를 맞이해주면서 힐링을 받는다. 그녀는 내가 돌아오는 시간에 맞춰서 퇴근할 수 있도록 일하는 시간을 조정했다고 한다. 정말 이렇게 다정하고 멋진 여자가 또 있을까? 그렇게 우리들은 반년 후에 결혼식을 올렸다.